자, 그 다음에는요, 거꾸로 돼 있네요. 교재상에는. 이렇게 쿵끼끼 쿵닥을 쿵, 쿵닥 쿵끼끼 돼 있네요. 그러면 쿵닥 쿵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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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닥 쿵끼. 여기까지 가면요, 어, 태산이죠. 그 다음에 자, 궁기닥 한 거를 따라 한 개 더 치는 거예요. 궁닥 쿵끼끼, 그죠? 궁기닥 쿵끼끼, 그죠? 궁기닥 궁끼끼 궁기닥 궁끼 궁기닥 궁끼끼 궁다따 궁끼끼 궁다 끼 궁다따 궁끼 궁다 궁끼 궁다따, 그죠? 궁다따 궁끼. 되면은 거꾸로 궁끼끼 궁다따 궁끼, 아이고, 궁끼끼 궁다따 궁끼 궁끼끼 궁다따 궁끼 궁끼끼 궁기다따 궁끼끼 궁기다. 그 다음에 기끼 대신에 따따 나오면 쿵따따 궁기다따 쿵따따 궁기다 쿵따따 궁기다따 쿵따따 궁기다따 쿵따따 궁기다따 되는 거죠. 쿵따따 궁기다따 쿵따따 궁기다따 쿵따따 궁기다따 쿵따따 궁기다따. 여기까지 되면은요, 음, 다 궁기다따 그러는 거야. 그래요. 궁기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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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거죠. 궁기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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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기다따. 요까지가 어, 기본적인 연습입니다. 음, 근데 이까지 다 하기가 굉장히 좀 힘들어요. 그러나 요까지 정도는 돼야 돼요. 우리 여기 몇 번이냐 하면 칠 번 정도까지는 어, 연습이 돼 주셔야 됩니다. 칠 번까지 쭉 한번 해볼게요. 자, 제일 처음에는 궁, 궁, 궁. 자, 궁 연습 가다가 구궁 들어갑니다. 맞죠? 궁, 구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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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궁. 자, 구궁 연습이 어느 정도 되면요, 한 삼십 분씩 하셔야 돼요. 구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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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궁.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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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할게요. 쿵딱, 쿵띠, 쿵딱, 쿵띠, 쿵띠, 쿵딱, 쿵띠, 쿵딱, 쿵띠, 쿵띠, 쿵딱, 쿵띠, 쿵딱, 쿵띠, 쿵띠, 쿵딱, 쿵띠, 쿵딱, 쿵띠, 쿵딱, 쿵띠, 쿵딱, 쿵띠, 쿵딱, 쿵띠, 쿵띠, 쿵딱, 쿵띠, 쿵딱, 쿵띠, 쿵딱, 쿵띠, 쿵딱, 쿵띠, 쿵딱, 쿵띠, 쿵띠, 쿵딱, 쿵띠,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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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띠, 쿵딱, 쿵, 쿵딱, 쿵띠, 쿵딱, 쿵띠. 뭐 이런 형태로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천천히 하려니까 힘드네요. 예. 아, 요거를 이제 하고 나면 이제 여기서 순서를 정해서 갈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꾸준히 연습 하나 하셔야 되는 게, 에, 그냥 갈라치는 거예요. 그죠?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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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딱. 요 연습을 조금 꾸준하게 해주시면 좋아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냥 쿵딱쿵딱을 힘을 빼고 내가 빨리 칠 수 있는 데까지만 연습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야가 같이 더 더 더 맞는 게 아니고 따로 맞는 거죠. 요, 요런 형태가 계속 맞는 거죠. 그죠? 그렇게 맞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요것도 이제 나중 되면 억수로 이제 고르게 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다스름은 기본적으로 요까지 연습해 볼게요. 어려우시면 어느 정도까지 궁끼 구궁따 구궁끼 구궁따 구궁끼 구궁따 구궁끼 구궁따 구궁끼 구궁따 궁끼끼 궁따 구궁끼끼 궁따 구궁끼끼 궁따 구궁끼 궁끼끼 궁따 구궁끼끼 궁따 요 정도 연습까지는 어, 해주셔야 그 다음 뒤에 넘어가서 어, 하는데 큰 지장이 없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요까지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테니까 음, 한번 어, 연습을 많이 예, 오늘 쭉 다 보여드려서 그런데요. 한 개 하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구국만 하는데도 오래 걸리고. 그런, 그런 거 치면 재밌겠죠, 그죠? 예, 연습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